예, 여섯 시 이십사 분 가양역에 도착했습니다. 가양역 여섯 시 이십사 분. 에, 서울 둘레길 석수역에서 가양역까지 십팔 킬로미터 네 시간 반. 예, 네 시간 만에 주파한 거죠. 저기서 저 지도 보느라고 좀 시간이 좀 끌었으니까. 그 다음이 가양역에서 구파발역까지 십육 점 육 킬로미터. 여기가 이제 예, 안양천 코스보다는 거리가 더 짧은데 소요시간 여섯 시간 십 분 잡네요. 어, 거리가 더 짧은데, 에, 뭐, 어, up down이 있다든가 뭐 그렇다는 얘기겠죠. 예, 예, 네 시간 이 분인데요. 거의 한 네 시간 걸렸습니다. 네 시간. 예, 네 시간에 한 십팔 킬로미터 거리를 주파했으니까, 예, 뭐 그럭저럭 잘 온 셈이죠. 어, 다음에 만약 요 도로를, 요 길을 계속 따라서 걷는다면, 예, 한강다리를 지나서 구파발역까지 가는 거예요. 아이고, 뭐 오늘 이 정도면 잘 걸었습니다. 예, 마지막 뭐 이 정도면 성공했죠. 뭐 오후에 나와가지고. 예, 일단, 예, 오늘, 예, 촬영 걷기 마치겠습니다.